싸움은 선승후. 전쟁을 할 때는 먼저 이긴 다음에 전쟁터에 나가라는 거야. 기독교에도 저 선승 후전이 나와. 유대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정탐꾼을 보내. 12명. 우리는 메뚜기 새끼로 보이더라. 개들에 비교하면 우리 거 가면 다 죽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10명이 그래 안 그래? 근데 두 사람, 여호수아 갈렙하고 둘이는 애들은 그냥 하나님의 이름으로 작살 내버리면 끝나겠습니다. 두려움이 있나 없나? 전쟁에 임할 때는 먼저 이긴 다음에 가야 돼. 이게 손자병법의 무시무시한 비법이야. 내가 다음 대통령 나간다. 그럼 나는 이미 마음속으로는 이겨 있어. 나는 언젠가 세계 대통령도 돼. 아, 맞아, 맞아. 이미 이거는 이미 이겨 있는데 그리 설거지는 해야 될 거 아니야. 내 말 이해 가는가 안 가는가?